오방방TV.
자, 이 차량은 회색 차량입니다. 회색 차량 맞죠? 네. 그리고 이 차의 좀 이렇게 튜닝된 거는 소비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디자인은 거의 비슷비슷한데 왜 좋아하냐? 여기 지금 앞좌석이 3인승입니다. 3인승인데 지금 내가 앉아 있는 곳이 또 2인승 의자가 숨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총 5인승의 차량입니다. 그리고 두 사람이 여행을 다닐 때 여기에 누워서 취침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일반 사용할 때는 이 5인이 왔다 갔다 주행을 할 수 있는 숨겨져 있는 좀 특별한 기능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엣지 부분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좀 고급스럽게 보이죠. 그리고 컨트롤 박스를 보게 되면 적산계가 지금 290A 98% 썼으니까 300A란 얘기고, 그 다음에 저 무시동 히터가 달려 있고, 이쪽엔 또 이렇게 수납장이 있는데 저 안에서 커튼을 갖다가 좀 이렇게 열면은 불을 즐기면서 또 앉아서 이렇게 내다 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많은 물건을 갖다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옆에는 조금 작은 공간이 있고요. 그 사이드에는 이제 220, 그 다음에 저 USB 220은 요 안쪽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아주 그 소품을 넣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음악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또 라디오 USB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여기도 지금 앉아서 음식을 만들었을 때 이 맥스팬이 달려 있어서 자, <laughs> 맥스팬을 한번 해볼까요? 네. 네. 반대로 여기는 지금 시원해요. 찬바람이 나오고, 또 요걸 반대로 딱, 이건 끄는 거 반대로 딱 돌리면 여기 있는 그 음식 만들 때 나는 김 냄새 싹 다 빠져나가죠. 그리고 이제 끄고 싶을 때는 이렇게 스위치로 끌 수도 있지만, 이 상태에서 뚜껑만 닫으면 이거는 저절로 안 꺼지네요. 원래 뚜껑만 닫으면 꺼지는 기능이 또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맥스팬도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그 사이드 trimming 작업이 되어 있고, 이 사이드 trimming, 천장, 뭐 앞좌석은 이제 그 리무진 시트로 돼 있어 갖고 저 의자 하나에 뭐 50만 원씩 달라 그랬는지, 그 다음에 사이드 이런 거 다 합하면 또 몇백만 원 들어가더라고요. 보통 저 같은 경우 이제 위에만 좀 싼 걸로 해가지고 해놨는데, 보면은 이 trimming 작업이 굉장히 가격이 좀 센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자, 숨어있는 기능을 한번 또 보셔야죠. 자, 앞으로 와보세요. 자, 보통 여러 업체들이 그 수전 <laughs> 만들 때 보면은 이 높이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데, 여기 업체는 그 높이 조절을 잘 해놔 가지고 여기 앉아서 뭐 조리할 수 있고, 손도 씻고 세면도 가능하고 모든 게 이렇게 잘 가능하게, 이 높이가 참 그 높낮이를 갖다 이렇게 조절을 잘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TV는 관절형으로 이제 좌로 우로 다 이제 기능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차가 주행 중일 땐 저 안으로 해서 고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고요. 또 여기 냉동실, 냉장실 다 있고, 이 아래쪽에 보면 이제 무시동 히터가 요 아래에 있어서 따뜻하게 내부를 빨리 데워줄 수 있게끔 해놨고, 여기 또 숨겨져 있는 수납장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220V라든가 이제 이런 전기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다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중앙 암막 커튼도 이렇게 다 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 차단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바닥이 진짜 울퉁불퉁함 없이 원목으로 그 위에다가 이렇게 또 이렇게 요트 바닥재를 또 이중으로 해놔 가지고 아주 그냥 반듯하고 아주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 사이드에 이제 보면은 옆에 수전에 보면 이제 오수통 20리터, 청수통 20리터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 약간의 수납장이 있고, 요 신발장도 있고요. 신발장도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작은 외부 탁자가 있습니다. 이렇게 계속 빼면은 외부에서도 음식을 조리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요 속에 보면은 이제 외부 샤워기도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, 자, 요걸 한번 볼까요? 자, 매트를 좀 들고 약간 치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매트를 치우고 여기 또 한번 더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고, 여기도 의자를 빼서 들고 고정, 세게 해야 고정이 되는구나. 자, 이렇게 했을 때 TV 보면서 그 주행도 가능하고, 여기 두 사람, 앞에 세 사람 이렇게 숨겨져 있는, 숨어 있는 의자 두 개입니다. 2016년도 형이고 2015년식이네요. 그러면 착한 해도 1,500만원, 1,600만원이 넘어가는 그런 차량에 이 안에 새 걸로 다 튜닝을 한 차량인데, 요 가격대보다 이 주행거리가 10만 몇 킬로밖에 안 뛰었던데 10만 킬로 조금 넘었더라고요. 자, 이 차량, 지금까지 보신 영상의 이 차량은 이제 가격이 2,900만 원까지 받는데, 솔직히 구변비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구변비는 뭐 천차만별인데 보통 4, 50만 원 이상 하는 데도 있고, 그 아래 조금 내리는 곳도 있지만 거의 다 기본이 40 정도 잡아야 될 거예요. 그래서 구변비, 그 다음에 뭐 이 차를 사는 데 있어서 뭐 돈 들어갈 거 없어요. 세금이 다 이미 다 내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취득세만 내면 되는 거니까 보통 세금 내면 또 200, 300 들어갑니다. 근데 그게 다 되어 있으니까 부담 없이 구입을 하면 되겠고, 또 하나는 뭐냐면은 1년 동안 AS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차에 이상이 있으면 바로 연락 주시거나 갖고 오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 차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간다 그러면은 캠핑카 대출 요즘 유행하시죠? 캠핑카 대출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할부도 가능하고, 전체 할부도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